chapter 2 unit 2 alias 가명 별명 clandestine 비밀의 음미라 enigma 영문을 모를 말 수수께끼 latent 잠복한 잠재하는 lurk 숨어 있다 잠복하다 s e c l u d e 숨기다 은둔시키다 stealthy 몰래 다니는 은밀한. a prize 알리다 통지하다. avow 승인 자백. divulge 공개하다 폭로하다. illicit 끌어내다 유도하다. enlighten 모지에서 벗어나게 하다 교육하다. manifest 보이다 드러내다. Overt. 공개적인 분명한. Aceed. 동의하다, 일치하다. Accord. 일치, 조화. Compact. 동의, 협정. Compatible. 조화되는, 마음이 맞는. Compromise. 타협. Conform. 순응하다, 복종하다. 일정조 끝까지 원칙을 고수하는 모순이 없는. Correspond. 일치하다, 같다. 들어맞다. 화해시키다, 조화시키다. Relent. 성질이 누그러지다, 양보하다. 언쟁, 논쟁. Antagonize. 적대시하다, 적대감을 일으키다. Cleavage, 분열, 분리. Discord, 불일치, 불화. Discrepancy, 차이, 불일치. Dissent, 의견이 다르다, 반대하다. Embroil, 분쟁에 끌어들이다. Estranged, 갈라서게 하다, 이간하다. Friction, 불일치, 마찰. Irreconcilable. 타협할 수 없는 사이가 나쁜. Litigation. 소송, 고소. a d v a r i a n s 일치하지 않는 사이가 좋지 않은. Wrangle. 큰 소리로 싸우다. 말다툼하다. Condiment. 조미료, 양념. Devour. 개걸스럽게 먹다. 식사를 빨리 마치다. Edible. 먹을 수 있는. 복이 없는 Glutton 대식가 Luscious 맛 좋은 집이 많고 달콤한 Palatable 입맛에 맞는 맛 좋은 Slink 갈증 따위를 풀다 Succulent 집이 많은 수분이 많은 Voracious 많이 먹는 곰줄인